모의고사 및 수능 대비 방법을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중등 영어하고 고등 영어가 차이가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. 많은 이제 영어 과목을 대비를 하는 학생들이 제일 크게 생각하는 거는 단어를 알아서 해석을 한다. 그리고 해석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, 1989년도에 요런 공부 방법은 안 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. 지금 이제 너무 복잡하게 얘기를 하지 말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, 이 중등 영어는 해석이 맞죠. 이야기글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. 그런데 고등부 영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인문사회, 과학기술, 예술이라는 이 종합적인 배경 지식을 안다는 가정하에서 그 지문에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를 학생들이 생각을 통해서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에 접근하는 건지를 물어보는 시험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부터 끝에 문장까지 해석하고 있는 습관을 만약에 이제 중학생에서 고등학생 때까지 계속 이어나간다면 사실 성적 향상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게 될 거예요. 성적 향상이 아니죠. 성적이 떨어지게 되겠죠. 그리고 본인이 이게 왜 뭐가 부족하냐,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쭉 가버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의고사 대비라든가 수능 대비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학생들한테 생각하는 능력들을 키워줘야 되는데, 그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준다는 게 사실 말처럼 쉽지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일단 평가원에서 발표한 대로 인문사회, 과학기술, 예술이라는 분야의 배경 지식이 입시에서 특히 입시 영어에서 어떤 부분으로 출제가 되었고 또 어떤 부분으로 응용되는지에 대해서 수업에서 얘기를 할 것이고요. 그리고 그 소재라든가 주제를 가지고 글의 구조가 어떤 식으로 짜여져 있고 어떤 글의 전개 방식을 사용해 가지고 글이 정답까지 이제 이어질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수업이 주를 이루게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냉정하게 얘기해가지고 모의고사와 수능을 대비하는 방법은 사실은 강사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어떤 논리 전개라든가 이런 것들 전달하는 것도 당연한 거지만, 그거를 집에서 본인이 얼마만큼 깊이 있게 생각하고 연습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인강 같은 걸 보더라도 동영상으로 볼 때는 너무 쉬운데 그 후에 복습하지 않으면 사실은 자기 것이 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기존에 예를 들어서 영어의 어떤 한계를 느끼고 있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단어라든가 문법을 통해서 해석으로 접근을 하고, 해석을 했는데 몇 가지 안 되는 게 있고 몇 가지 되는 걸 토대로 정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할 거예요.
그런데 그 방식보다 역으로 사실 핵심 소재, 또 글의 전개 방식, 그리고 글쓴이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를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 습관을 만드는 게 사실은 집에서 이제 학생들이 해야 될 부분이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사고력과 논리력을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접근할 건지 요거를 학원에서 직접 수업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